사모님.
저기 사러 오셨어요, 저기 무슨.
아, 아니. 저기 아니.
별로예요.
그냥 온 거예요. 그냥 와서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저 안 봐도 되니까, 예, 저 양반. 저기, 아니, 사모님.
아유, 너무 강하셔서. 아, 싫어.
홍준표 아까 잘한다는 거 한마디만 해서 잘한다는 거 하나. 홍준표가 뭘 잘했습니까?
여기 유흥업소들을 그때 누구 경찰서장인가 여자분 오래돼서 잊어버렸어요.
예. 예, 김강자인가, 김강자.
예, 그분하고 해서 그때는 좀 그분 파워로 해서 좀 적극적으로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 처음에 이사 와서 사실은 삼성 래미안 사는데 그 현대백화점 안쪽으로 진짜 엉망이었죠.
제가 장안평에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에 홍준표하고 이제 김강자 그분인가요? 김강자인가요?
예, 잊어버렸어요.
그분이? 미아리 경찰, 예, 미아리 거기도 했던 그분 둘이서 이 장안동을 완전히 여기를 완전 떡집, 완전히 여기가 밤만 되면 아주 그냥 막 그 안마 1 플러스 1, 1 플러스 2, 1 플러스 3 막 그냥 여자 3명도 막 이렇게 하고 막 완전히 사창가를 만들어 놨었는데 그 두 분이 홍준표, 김강자 두 분이 김강자인가 경찰 그분?
예, 참.
뭐죠? 이름 헷갈리네. 하여튼 그분이 다, 예, 말끔하게 청소해버렸어요. 진공청소기. 예, 내가 그래서 누굴 좋아하냐면 홍준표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분은 한다면 합니다. 예, 그분은 한다면 해요. 예, 이번 기회에 대통령이 다음에 돼주셔갖고 민노총 전교조 종북 세력도 함께 좀 싹 쓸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